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6월, 아니 이제 5월 장, 지금 5월 30일 장이 모두 마감이 됐습니다. 5월 31일, 예, 날짜를 착각했네. 예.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6월 달이 전개돼요. 이제 어느덧 폭염에 또 약간 또 날씨가 찌는 이런 시절이 됐는데, 6월 달에는 투자 잘해서 여름철 여러분들 뭐 휴가라든지 이런 데 잘 좀 지낼 수 있도록 종목군들을 좀 잘 매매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우리 증시는 오늘 거래소 시장이 조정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시장 흐름을 보면은 거래소 시장은, 지금 보시는 거래소 시장은 장 초반에는 견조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이 금년도 연중 최고점을 돌파하고 약간의 이제 완급 조절이 나왔죠. 물론 이제 이런 시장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1%대 조정의 모습. 반면에 이제 코스닥 시장은 상당히 안정된 모습이죠. 요것 또한 마찬가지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에코프로 BM 또는 에코프로, 또 LNF, 이런 이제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 3에서 4% 정도 반전을 보이면서 일단 코스닥 시장은 거래소는 연중 최고점, 코스닥은 아직 갈 길이 좀 멀은 이런 모습인데, 아무튼 안정된 이런 모습을 보였어요. 자, 이런 시장에서 일단 삼성전자의 주가, 이 삼성전자가 사실 이제 거침없는 이런 행보를 하면서 단기의 가파른 상승의 모습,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조정의 모습이 전개됩니다. 뭐 당연히 많이 떴으니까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 있죠. 근데 이제 사실은 이 삼성전자의 조정 모습은 많이 떠서 조정이 필요하지만, 이 삼성전자를 이렇게 리드하고 상승의 모습을 보인 친구들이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외국인들은 오늘도 삼성전자를 190만 주, 거의 200만 주 가까이 삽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600만 주, 주말에 또 뭐 엊그저께는 또 뭐 700만 주, 이런 식으로 외국인의 매수가 계속 전개돼서 단기 상승에 따른 조정이 전개됐을 뿐, 외국인의 수급 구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모습이어서 이제 급등에 따른 숨고르기 과정이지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봐도 가파르게 상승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완급 조절이 좀 나올 수 있지만 무리 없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 하이닉스의 주가도 오늘 이제 조정받았어요. 그래 하이닉스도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어제 외국인 140만 주, 오늘 외국인 160만 주. 최근에 보면은 기관이 계속 매도하고 이제 하이닉스도 외국인의 매수세는 계속 전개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크게 우려할 만한 부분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업종 대표적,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조정으로 약간 조정이 깊었다, 이런 모습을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전개되는 시장 흐름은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거래소 시장부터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거래소 시장은 오늘 일단 원자재 관련주들, 이런 종목군들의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좀 모처럼 반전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원자재 관련주에서 근래 이제 낙폭이 심화된 종목, 조일 알미늄, 예, 조일 알미늄의 주가가 많이 빠졌다가 이제 조금 오늘 이제 모처럼 한번 떴어요. 그래서 조정이 깊은 모습인데 이제 앞으로 좀 긍정적 흐름이 전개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요 조일 알미늄과 같이 이렇게 낙폭이 심화됐다가 조금 안정을 찾는 종목은 TCC 스틸, 이 TCC 스틸도 지금 많이 조정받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단계 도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적인 시각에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거래소 코스닥에서 말씀드린 종목 한화솔루션이죠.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은 오늘도 조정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요거를 투자하는 분들은 야, 이건 뭐 바닥이라고 그러더니 계속 밀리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을 보이겠죠. 한화솔루션이 뭐 하는 회사인지는 우리가 다 알고 있고, 그리고 주가가 상당히 좋은 과정에서 조정의 모습을 보이지만 저는 이제 이런 조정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조금 여유 있는 관점에서 이렇게 조정받을 때마다 매수의 관점. 그리고 2차 전지에서는 이제 낙폭이 심화된 게 이제 천보라고 그랬죠. 천보 또는 엔캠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권에서 조금씩 안정이 찾고, 음극재에서 이제 대주전자, 이런 주식들이 이제 상당히 낙폭이 진짜 심화됐죠. 그러니까 조금씩 안정을 찾는 이런 모습이 전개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전고체에서 이제 한농화성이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 이제 좀 급등의 모습, 이거 거래소 시장이죠. 급등의 모습이 이제 전개된 모습이에요. 물론 이제 고점 대비로는 좀 밀렸지만 일단 낙폭이 심화된 종목군들의 주가 흐름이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전고체 관련해서 이제 그동안에 기업 분할로 거래가 중단됐다, 다시 재개되는 이수화학 있죠. 이수화학. 이수화학. 자, 이수화학이 이수화학 또는 이수 스페셜 모두 이제 지금 두 종목이 다 상해 마감이 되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군들 그동안에 2차전지가 조정받을 때 한 한 달 가까이 거래 정지 이후에 이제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단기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 이걸 이제 무조건 길게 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일단 신규 거래가 다시 되면서 이런 좋은 모습이어서 충분히 추가로 안정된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반도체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의 조정 말씀드린 대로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데 이 반도체 이런 모습과 더불어 챗 GPT 관련주들 이런 종목군들이 최근에 이게 반도체가 AI 부분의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그러면 AI 관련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기업들의 주가를 보면은 대래 반등을 보이기도 하지만 조정의 모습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챗 GPT에서 코난이가 이제 최근에 계속 조정받는데 가격 조정 충분히 받았다. 또는 셀바스, 오늘 이제 셀바스 AI가 급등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셀바스 헬스케어가 급등을 했죠. 셀바스 AI, 또는 솔트룩스, 그래서 저는 이제 로봇 관련주에서는 GPT 관련해서 이런 종목군 중에 한 종목 또는 이제 마음이는 뭐 상당히 견조한 모습인데, 이런 종목군 중에서 한 종목은 우리가 좀 여유 있게 지켜봐야 된다. 반도체가 뭐 엄청 고공행진했잖아요. 근데 그 반도체의 인공지능이 매출의 상당 부분 앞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이슈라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참여한 인공지능 기반 챗 GPT 관련 이런 기업들은 최근에 이제 고점 대비 조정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국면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그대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충분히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2차 전지 관련해서는 이제 에코프로, L&F 뭐 이런 것들이 좋은데, 제가 보는 것은 뭐 대주전자, 엔캠, 천보 이런 식으로 이제 관심이 좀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에서 견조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 미래 나노텍이죠. 미래 나노텍. 이 미래 나노텍이 오늘 상당히 안정되고 주가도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미래 나노텍이 이제 오늘 좀 떴으니까 약간의 완급 조절이 내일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충분히 반전이 전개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HPSP 요것도 지금 상당히 안정된 흐름이에요. 이런 주식들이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종목별로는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안정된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 나오는 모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조정받은 파인엠텍 요거는 이제 바닥을 잘 다지는 모습이에요. 파인엠텍. 그래서 이런 이제 조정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오늘 이제 조정을 받았죠. 이게 바닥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런 주식들. 이 외에도 우리가 투자할 만한 종목 계속 나온다. 그럼 정리합니다. IT의 대장 삼성전자 하이닉스 많이 올라서 조정받지만 무난한 모습이 될 것이다. 2차전지 선별적 투자가 필요하다. 낙폭이 심화된 종목군들이 오늘 반전의 모습을 보였는데 충분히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소외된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히 안정된 흐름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반도체 관련이 AI로 좋다라면 AI에서는 코난이, 셀바스 또는 솔트룩스 이런 것들 또는 마음에 의해 이런 것들의 한 종목은 좀 투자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챗봇 말고 비챗봇 부분 이쪽에서는 이제 여러분 티로보틱스 계속 얘기하잖아요. 신고가를 냈으니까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다. 더 가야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티로보틱스. 그리고 티로보틱스와 더불어 이제 레인보우는 이제 최근에 조정받죠. 주가는 많이 오르면 조정받습니다. 그래서 챗봇에 대한 몇몇 기업들 그쪽에 한 종목 관심, 그리고 비챗봇에서는 레인보우하고 티로보틱스 요 정도 관심을 가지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또 이제 뭐 간헐적, 반복적 미세먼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가 많이 전개돼서 위니아 요거는 이제 많이 빠져가지고 안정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위니아 주가 많이 빠졌죠. 최근에 3거래일 쫙 빠지고 어제 양봉, 오늘 음봉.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정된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여러분들 간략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 잘 하시고요. 내일부터 6월의 장세가 전개되는데 기회의 장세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예, 행복님, 구은별님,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하고요. 시간이 되면은 지금 5시 43분인데 제가 시간이 되면은 이제 모터에서 공부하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톡방에 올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